자, 안녕하세요. 제가 이번에는 왜 영상을 켜게 되었냐면, 이번에는 제가 광란의 거신 고양이, 광란의 거신 강림을 노템 공략으로 한번 노템으로 공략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거. 이거 일단 빼고요. 뭐지? 내가 잘하면 안 되지. 일단 이렇게 덱을 만들어주시면 됩니다. 고양이 모히칸, 광란의 고양이 빌더, 참고로 저 광란의 거신이 있어요. 고모 고양이, 불끈다리 고양이, 고양이 퍼펙트, 전대 파워 드릴러, 전대 파워 드릴러. 이건 제가 왜 꼈냐면은 속성을 가지지 않은 적의 공격력을 반드시 낮춘다고 원거리 공격이에요. 공격력을 반드시, 반드시 낮춰요. 70%나. 대박이죠. 그래서 광란 갈 때 이걸 끼시면 되게 쉬워요. 이 캐릭터가 있으신 분들은 이걸 끼시는 걸 추천드려요. <clears throat> 그리고 고양이 킹드래곤, 고양이 차라미, 광란의 고양이 부트, 나비와 우르르는 없으신 분들은 고양이 발키리를 넣으시면 돼요. 나비와 우르르를 넣었어요. 전 나비와 우르르는 있어가지고 <clears throat> 해보도록 하죠. 전 노템으로 공략 영상을 만들고 울술에도 하나도 안 됩니다. 되게. 일단은 여기서 쟤는 4마리를 소환해줘요. 지금 3마리죠? 한 마리 더요. 왜냐면 블랙 고릴라하고 그냥 고릴라가 나오는데, 그 4마리가 되면은 애들이 안 밀리는데, 또 다음 블랙 고릴라하고 그냥 고릴라가 나올 때는 얘네들이 다 죽어요.
보이시죠? 벌써 만렙을 만들었네. 그러면 이 상태에서 3마리 정도만 뽑아줘요. 블랙 고릴라만 남았으니까요. 또다시 그냥 고릴라가 나왔죠. 쟤 잡고 블랙 고릴라까지 잡으면 이제 이 지갑이 거의 꽉 채워져요. 아니, 꽉 채워져요. 제가 지금 퍼펙트를 뽑아서 지갑이 다 안 채워진 건데, 퍼펙트를 아까처럼 그렇게 가만히 놔두면 성취력이 달아서 안 됐어요. <clears throat> 이렇게 지갑에 모였죠. 그러면 이제 이때부터 킹드래곤하고 젠느를 소환해줘요. 불끈다리도 같이요. 이 공략 영상은 제 혼자 힘으로 만든 영상이네. 다른 영상을 따라한 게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나서 이렇게 애들이 뭉쳐있으면 파동에 다 녹아 떨어질 거라고 생각하는데 공격력 다운이 되면 안 그래요. 그리고 자라미가 파동이 됐을 때 한 대, 두 대나 버텨가지고 그래서 라인 유지가 잘 돼요. 자라미 많이 돼요. 그리고 캥거루를 다, 아니, 한 마리 죽였을 때 캥거루 이렇게 무트를 한 마리 뽑아줘요. 이러면 이제 공격 다운이 되잖아요. 그러면 캥거루가 다 없죠. 그러면 이때 이 우르르를 뽑아주세요. 벌써 한 번 넉백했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파동이 터지면 아 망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자라미가 체력이 워낙 많아서 그런지 자라미가 있으신 분들은 절대 라인이 안 밀려요. 아, 물론 밀릴 때도 있지만 근데 거의 대부분 안 밀려요. 방금 보셨다시피 벌써 지금 한 번째 넉백입니다. 아, 이렇게 무트가 죽었다고 해서 망한 건 절대 아닙니다. 무트 말고도 뒤로 많이 늘 수 있어요.
다시 또 이렇게 쌓아놓으면 되고요. 그리고 또 자람이가 있으면 또 라인이 유지돼요. 왜냐면 체력으로 파동을 버텨서 그런지. 그리고 고양이 킹드래곤은 플러스가 13부터 한 대를 버텨요. 파동 데미지. 보이시나요? 자람이가 한 대 버틴 거. 이따가 무트 나오는 게이지가 다 찼을 때 그때는 퍼펙트만 소환, 고기 방패랑 퍼펙트만 소환해줘요. 이렇게 무트 게이지가 다 찼죠? 퍼펙트하고 고기 방패만 소환해주세요. 지금 두 번째 넉백이죠? 여기서 고릴라 한 마리가 죽으면 이렇게 5,600원이랑 돈이 남게 되고, 그 다음 무트를 소환하시면 돼요. 그리고 아까처럼 다시 붉은 다리 고양이하고 드래곤하고 자람이 이렇게 이대로 소환해줘야 되는데, 방금은 제가 실수했어요. 원래 킹드래곤을 먼저 소환해야 되는데, 그리고 파동이 터질 때를 대비해서 공격력 다운 캐릭터를 빨리 소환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공격력 다운 걸렸죠? <clears throat> 이렇게 공격력 다운이 걸리면 자람이를 소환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이렇게 그냥 밀리기만 하니까. 벌써 세 번째 넉백이죠? 이따가 이따가 돈이 7,000원, 6,000원 정도 됐을 때 우로를 뽑아주셔야 돼요. 벌써 네 번째 넉백이죠? 쉽죠? 이렇게 공격력 다운이 되면 파동을 맞아도 애들이 안 죽어요. 오, 보이시나요? 되게 빨리 끝냈죠? 10분, 아니 9분 40초 만에 끝냈어요, 제가. 되게 쉬워 보이시죠? 이렇게 공격력 다운 캐릭터만 있으면 깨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돈 있는 데를 보시면 아이템도 안 썼어요. 아이템도 안 썼어요. 공격력 다운 캐릭터 정말 사기지 않나요? 아이템도 필요 없으니 정말 사기죠? 자, 이렇게 광란의 거신 공략을 만들었는데 어땠나요? 이제는 고기방패도 안 뽑아주셔도 돼요. 참고로 제가 아까 덱 구성, 덱 얘기, 아까 덱 얘기할 때 알려드렸다시피 우로른이 없으신 분들은 발키리를 소환하시면 돼요. 발키리도 사거리가 안 닿거든요, 거신한테. 그럼 지금까지 광란의 거신고양이 공략 영상이었습니다. 바이바이.